네, 우리 교회에서 하던 대로 한번 예전에 했던 대로 인사 한번 하시겠습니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 한번 하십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추우세요? 좀 괜찮아졌어요 이제? 감사하네요. 예. <laughs> 저 아침 9시 좀 전에 도착해서 이렇게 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정말 걱정이 너무 많이 됐습니다. 근데 살짝 풀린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이 좀 있어요. 네, 이렇게 세교회 연합예배로 예배하게 된 게 얼마나 큰 감사인지 모르겠습니다. 세교회는 당연히 처음이죠. 주안에 우리 교회가 한 번밖에 안 나갔으니까, 아니 지난해 나갔으니까. 그럼 두 교회가 연합예배 한 적은 있어요, 여러분? 없죠. 두 교회가 붙어서 우리 연합예배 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분립개척 이후에 사실은 연합예배로는 우리가 집회를 좀 같이 하기는 했지만 같이 많이 못 모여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분립개척 첫 하기 전에 바로 이 자리에서 예배 한꺼번에 같이 코로나기 때문에 실내에서 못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졌던 거 혹시 그때 계셨던 분들 기억나십니까? 네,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또 우리가 모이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마음의 감동이 있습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교회 분들은 서운하실 겁니다. 맨날 우리한테는 뭐라 그러고 <laughs> 우리 하나교회 주안에 우리 교회 보니까 좋다 그런다고. 근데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 분들 너무 사랑하는 거 아시죠? 예, 그리고 주안에 우리 교회 또 우리 하나교회 분들 같이 보는 감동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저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제게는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함께했던 시간들 또 함께 위로하고 도우면서 우리가 내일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좀 같이 같은 비전을 가진 사람들임을, 교회임을 좀 기억하자. 그래서 우리가 8월에 교역자들이 강단 교류를 통해서 함께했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연합예배로 함께 모이게 되었습니다. 날씨가 그래도 이제 많이 추워진 게 누그러졌으니까 제가 원래는 설교를 둥텅 둥텅 잘라가면서 하려고 그랬거든요. 너무 추우면, 네, 너무 추워졌어요 갑자기? 네, 그럼 잘라가면서 합시다 뭐. 네, 저렇게 정직한 애가 있는데 이 어른들은 정직하지를 못해요. 네, 오늘 본문은 교회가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교회가 무엇인가를 깊이 이해하려고 여러분들에게 짧은 말씀 속에서 하기보다는 핵심 한 가지 말씀 여러분들에게 좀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우리 새 교회가 나가야 될 방향으로 좀 잡고 싶어서 오늘 말씀을 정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를 소망하면서 예배를 시작했어요. 그렇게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분립개척입니다. 우리 하나 교회 가셨다가 나가셨다가 그리고 우리 하나교회가 예배하는 중에 이 5년 정도 이렇게 다시 들어오신 분들은 우리가 분립개척했던 상황을 잘 모르시기는 하겠지만 어디선가 한 번씩은 듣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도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이 교회가 분립해 나왔고 함께 예배하고 있다, 듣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떤 교회가 건강한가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보편적으로 말하자면 보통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투명한 재정을 사용한다든지 민주적 정관과 민주적 의사결정이 있는 교회들, 그런 교회들 건강하다라고 한국교회에서는 많이 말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 빠진 것이 있습니다. 하나라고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게 여기에는 빠져 있습니다. 교회는 투명해야 되고 민주적이기도 해야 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민주적 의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공동체라는 것을 먼저 정확하게 앞세우지 않으면 어떤 교회도 저는 건강한 교회라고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투명하고 민주적인 교회라면 저는 건강한 조직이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예수 안에서 세워져 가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면 건강한 교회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겉으로는 잘 알지 못하더라도 우리 내적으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우리가 정말 건강하게 세워져 가는 교회인지 저는 볼 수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하고요. 우리에게 그런 새로운 결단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20절 말씀 보면요, 여러분, 교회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졌다 이렇게 말씀해요. 사도들과 선지자들을 다른 번역에서는 뭐라고 번역했냐면 사도와 예언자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이게 구약의 예언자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복음의 진리를 전하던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사도와 예언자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복음을 선포했고 그게 교회의 터가 되고 교회의 기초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과 복음의 터 위에 세워지는 교회는 당연히 가장 중요한 자리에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퉁이 돌은 건물을 올리기 위해서 기준을 잡아주는 기초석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가 기초가 돼야 되고 초석이 돼야 되고, 그렇게 해서 함께 생명력 있게 채워져가는 유기적 생명체, 다시 말하면, 반대로 말하면요, 예수가 안 계시면 어떤 교회도 진짜 교회라고 말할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어떤 이론이나 그리고 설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건 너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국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시민단체 운동을 좀 했었어요. 그중에서 교회개혁 운동도 좀 했습니다. 처음에 열정을 가지고 여기도 한번 가보고요. 꽤 많은 우리 교회 개혁을 위해서 애쓰는 단체들이 있어요. 거기 저쪽도 가보고 하면서 열심히 도왔어요. 기독교가 너무 기복신앙으로 흐르고 복만 찾고, 그리고 기독교가 물질 중심으로 흘러가면서 진짜 복음이 사라지는 것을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함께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자고 그런 교회 개혁 운동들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열심히 다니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게서 그 열심이 사라져 버렸어요. 교회개혁 운동에 대한 열심이 사라졌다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함께 참여하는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는 이 교사들 중에서 좋은 교사 운동이라는 모임이 있어요. 제가 그 좋은 교사 운동이라는 모임만을 다니게 되고 나머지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자는 다른 모임들은 참여하지 않게 됐어요. 이유가 뭐였을까요, 여러분? 그분들이 참 열심히 해요. 헌신적으로 해요. 정말로. 늘 그들 말 속에는 하나님의 교회가 있고요, 건강한 교회가 있고요, 참여가 있고요, 헌신이 있고요, 이런 말들이 너무 넘쳐요. 그리고 정말 그 말씀대로 자기들은 진실하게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그곳에 더 이상 갈 수가 없었던 이유는 그곳에 그렇게 열심과 진짜 마음은 있는데 비해서 기도가 없는 모임들이 너무 많았어요. 기도가 없는 모임들이요. 물론 기도하고 시작하고 기도하고 마치지만 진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이걸 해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기도하면서 열정을 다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나가서 그 일을 하는 것보다 그저 회의하고 마음 쓰고 헌신하고 이런 쪽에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게 주님께 맡기는 일인 것처럼 제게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한계가 너무 분명해 보였기 때문에 아, 내가 더 이상 있을 만한, 그렇게 사역할 만한 곳은 아니구나라고 생각하게 됐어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교회가 그렇습니다. 교회는 여러분 십자가의 부활의 증거를 터로 해서 그 위에 세워져야 하고요. 십자가와 그 부활이 그 주인 되신, 그 증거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먼저 모아져야지만 다른 어떤 행정이든 다른 어떤 생각이든 그런 것보다 더 앞서 진짜 교회로 세워진다는 것을 우리 세 교회가 모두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우리 교회들의 기준석이 모퉁이돌이 되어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분 안에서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가는 성전, 그렇게 함께 이어져가는 성전이 되는 것이 교회라고 생각해요. 우리 세 교회가 처음에는 함께 모여서 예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나누어져서 예배하고 있잖아요. 저는 함께 모여서 예배하든 나누어져서 예배하든 우리의 기준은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각 교회들이 진짜 예수 안에서 그분이 내 주인 되심을, 무엇을 하든 예수께서 하실 일을 먼저 기대하고 소망하고 그 기준 삼아서 우리가 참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면, 그렇게 우리가 그 세 교회가 그렇게 예배하는 후에, 그렇게 예배하는 가운데 세 교회가 다시 주님의 이름으로 아름답게 연결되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 세 교회가 세 교회라고 얘기하는 것이, 하나였다고 얘기하는 것이 저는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21절 말씀에 보면 서로 연결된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완성을 뜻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전파하던 초대교회에서도, 그리고 지금 2000년이 지나서 우리가 예배하고 살아가는 지금도 계속해서 연결되어 간다는 현재형 단어입니다. 성전이 되어 간다고 말하는데 이 성전이 되어 간다는 단어들도 지금 만들어 간다, 그리고 유기적으로 성장해 간다는 단어를, 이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성전이 되어 간다고 할 때 성전이라는 건요, 이렇게 자꾸 지어져 간다고 얘기하니까 건물을 우리가 생각하기 쉽지만요, 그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성전 내부 그 안을 말하는 단어예요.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정말 하나님과 찬양하는 우리의 내적 친밀감, 이것을 함께 할 수 있는 것, 이게 지어져가는 성전이라는 단어의 성전이라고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지어가는 겁니다. 2000년 전과 마찬가지로 지금도 유기적으로 서로가 연결돼서 성장해가는 공동체, 주님 안에서 세워질 뿐만 아니라 주를 만나는 장소로 세워져가는 공동체. 그래서 그 안에 있으면 어디에 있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 것을 기뻐하게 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바로 저는 우리 하나 교회가 되고 주 안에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 교회, 주 안에 우리 교회, 우리 교회 교우 여러분, 제가 연합예배를 준비하면서 옛 시간을 많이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왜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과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던 그 시간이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 그렇게 기도하면서 함께하던 시간, 그 시간을 또 돌려보는 게 제게는 정말 목회자로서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감사한 시간들, 감사한 사람들, 우리가 일부러 애써도 쉽게 보지 못하게 되는 그런 세 교회로 지금은 흩어져 있습니다. 분리부에 자리를 잡은 세 교회 교우들, 저를 정확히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저를 알게 되시는 분들도 있으셨을 텐데 그분들도 제게는 너무 소중한, 동일하게 소중한 분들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여러분 소중하다고 말하면서 굳이 흩어지려고 애를 썼을까요? 왜 굳이 눈물을 그렇게 뿌리면서 흩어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다 같이 동의했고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 그렇게 나가셨습니까? 그래서 보지 못하는 것이 처음에는 매일 볼 것처럼 그러다가도 보지 못하는 것이 익숙해지고 때로는 우리의 기억에서 잊혀져 가는 것을 여러분들 왜 선택하셨습니까? 저는 이 모든 과정을 건강하다는 것으로 지금까지 표현해 왔어요. 이게 건강한 겁니다. 이래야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 건강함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느꼈어요. 이건 우리가 그저 건강하자고 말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가운데 주인 되셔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주님이 우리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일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다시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렇게 정말 세워져 갈 때 그때 건강한 교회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는 쓰여질 것이라는 마음이 듭니다. 제가 솔직히 고백할게요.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야 된다는 것, 제가 수없이 지금까지 15년째 우리 교회에서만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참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매번 매번 느끼게 됩니다. 갈수록 느끼게 돼요. 제가 젊었을 때는 그냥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한테 싫은 소리 들어가면서 그냥 열심히 쫓아오냐고 고생하신 분들 많잖아요. 근데 요즘 제가 힘 빠졌다는 얘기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여러분 힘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아닌 것 같아요? 힘 빠진 것 같아요? 우리 애들이 정확해요. 힘이 빠져갈수록 더 많이 힘에 부치다는 걸 진짜 느끼게 돼요. 제가 목회자로서 생각하는 건강한 교회를 가는 건요, 진짜 가다 보면 어떨 때는 포기하고 싶을 만큼 힘들 때가 있어요. 진짜 포기하고 싶을 만큼, 아, 나도 그냥 이런 거 하지 않고 그냥 가도 되지 않을까? 라는 유혹을 당할 때가 있어요.
우리의 욕망을 제어하는 게 어렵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찾겠다고 교우들이 모두 함께 애쓰고 거기에 마음 다하고 그래서 그곳을 향해 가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여러분. 어려운 일 같이 하려고 하니까 누군가 정말 이 어려운 일에 동참하는 것이 모두가 할 수 없는 일이라서 힘들고 어려울 때가 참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세교회가 여전히 건강함을 위해서 달려가는 이유를 저는 여기서 꼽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이렇게 갈 수 있었던 이유가 기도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진짜 우리의 무엇보다 예수가 우리의 근본이 되고 기준이 되게 하겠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감당해내겠다고 하는 이 마음이 우리가 그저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기도하는 마음 주셔서 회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이 가능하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조금만 잘못 생각하면 쉽게 무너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조금만 내 생각이 앞서게 되면, 그리고 내 생각으로 흘러가게 되면, 우리가 우리 좋은 것을 찾기 시작하면, 예수님보다 그것이 더 중요해지기 시작하면 우리가 금방 이 우리의 건강함도 잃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지 말자고 늘 애쓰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어려운 길 가는 건 맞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쉽지 않는 길을 우리 하나 교회 혼자 하든지, 주 안에 우리 교회 혼자 하든지, 아니면 우리 교회 혼자 하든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좀 어려워도 세 교회가 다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좀 힘들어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괜찮다고 생각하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서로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 우리가 왜 교회를 시작하고 왜 예배하는지, 우리가 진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지 함께 세워져 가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기도 하고 용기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혼자 있지 않다는 것을 교회들이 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렇게 소망합니다. 지금까지는 목회자들이 앞장서고 여러분들이 함께 해왔다면 이제는 여러분들 교우 한 분 한 분이 모두 주님이 기준되는 삶을 살겠다고, 주님이 주인 되시는 건강한 교회로 내가 서겠다고, 예수 안에서 세워져 가겠다고, 돌이킬 수 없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도록, 그게 역사가 되고 문화가 되도록 내가 앞장서겠다고 여러분들이 먼저 그 길을 앞장서서 걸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힘을 좀 내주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그래야 이 건강함이, 이 교회가 누가 서더라도 누가 오더라도 바뀌지 않는 겁니다. 그러려면 정말 주님을 놓지 않으려고 무진장 애를 써야 될 겁니다. 무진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어야 될 겁니다. 건강한 교회는 거저되지 않거든요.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 성령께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만들어가는 일에 순종하며 지어져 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여기고 그 사명을 기억하고 불편함을 때로는 힘에 붙이는 헌신의 노력을 때로는 그저 괜찮은 듯 애쓰며 살아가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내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믿으면서 그렇게 함께 기도해 나가면 여러분, 우리 하나교회를 통해서, 주 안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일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에서 우리의 기대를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교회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계속 지어져 갈 거예요. 지어져 갈 때마다 우리는 십자가 복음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세워진 교회라는 것, 그게 무너지면 안 된다는 건 여러분 꼭 잊지 마십시다. 우리는 예수가 우리의 유일한 기준되고 예수로 지어져 가야 함을, 우리가 지어져 가야 함을 잊지 마십시다. 그리고 지금 각자 각 교회에서 우리는 예배하지만 우리가 손 한 번만 내밀면 다른 두 교회가 분명히 우리 손 잡아줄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같이 마음 다해서 함께하고 있다고 믿으면서 그렇게 같이 지어져 갔으면 좋겠어요. 건강한 길을 가려는 길에 혼자가 아니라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안 좋으세요? 안 좋아? 혹시 내가 나를 위한 교회로만 가려고 머뭇거릴 때 우리 그러지 말자고, 같이 가자고, 건강한 길을 잃지 말자고 손 내밀어 주는 교회가 있다는 게 여러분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 도닥여주는 또 다른 교회가 있다는 게 얼마나 여러분 힘이 되겠습니까? 그런 교회가 우리가 함께 예배했고 함께 기도했고 지금도 함께 눈물을 흘리던 형제들이 있던 교회라는 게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게 함께 연결되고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예수 안에 지어져가는 우리 하나교회, 주 안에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그리고 이 세 교회가 함께 하나님 원하시는 또 하나의 교회로 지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